가수 배아현은 뛰어난 노래 실력과 독보적인 매력으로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 대한민국의 트로트 스타입니다. 최근 그녀의 재산 규모와 십이월 출연료가 공개되며 대중들에게 큰 충격을 주었습니다. 더불어 배아현의 남자친구 정체에 대한 소식이 전해지면서 팬들과 대중들 사이에서 관심이 폭발적으로 증가하고 있습니다. 이번 기사에서는 배아현의 실제 재산 규모와 출연료 세부 내용, 그리고 남자친구의 정체에 대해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가수 배아현은 대한민국 트로트계를 대표하는 신예 스타로 매력적인 목소리와 특유의 꺾기 창법으로 대중들의 마음을 사로잡은 가수입니다. 그녀는 이천십오 년 데뷔 이후 꾸준히 활동하며 트로트 팬들에게 큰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특히 최근 그녀의 실제 재산과 십이월 출연료가 공개되며 대중들의 큰 관심을 끌었고, 더불어 그녀의 남자친구 정체까지 밝혀지면서 화제의 중심에 섰습니다. 이번 글에서는 배아현의 성공 비결과 그녀를 둘러싼 이야기를 깊이 있게 살펴보고자 합니다. 먼저 배아현의 재산에 대한 공개 내용은 그녀의 성공을 가늠할 수 있는 중요한 단서로 주목받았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기준 배아현의 재산은 약 십오억 원으로 추정됩니다. 이는 가수로서의 활동, 방송 출연료, 행사 참여, 그리고 홍보대사 활동을 통해 꾸준히 쌓아온 결과입니다. 특히 그녀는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한 달 동안에만 약 오천만 원의 수익을 올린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는 방송 출연과 행사, 광고 모델 활동을 합산한 금액으로 그녀의 한 회당 방송 출연료가 오백만 원에서 팔백만 원 사이임을 고려했을 때 얼마나 왕성하게 활동하고 있는지를 잘 보여줍니다. 배아현의 주요 수익원은 단순히 방송에만 국한되지 않습니다. 그녀는 다양한 음악 앨범과 디지털 음원 스트리밍을 통해 고정적인 수익을 창출하고 있으며 이천이십일 년 이후에는 다수의 홍보대사로 활동하면서 추가적인 수익을 얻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국제농업박람회, 이천이십이 년 생명나눔 실천본부 및 템플스테이 이십 주년 홍보대사, 그리고 최근 이천이십사 년 중랑구 홍보대사로 위촉되며 지역사회와 대중을 연결하는 역할까지 맡고 있습니다. 이러한 다방면의 활동은 그녀가 단순히 가수가 아니라 다재다능한 엔터테이너로 자리 잡았음을 보여줍니다. 이와 함께 배아현의 남자친구 정체가 밝혀지며 대중들에게 또 다른 충격을 안겼습니다. 그녀의 남자친구는 같은 소속사에 소속된 신인 작곡가로 알려졌으며 두 사람은 이천이십이 년 소속사 활동 중 처음 만나 연인으로 발전했다고 합니다. 현재 두 사람은 연애 이 년 차로 진지하게 결혼까지 고려하고 있다는 소식이 전해지면서 팬들에게 축하의 메시지를 받고 있습니다. 배아현의 남자친구는 그녀의 음악 활동에 큰 기여를 했으며 특히 이 집 앨범에 수록된 곡의 작곡 작업에 참여하면서 그녀의 음악적 성공에 중요한 역할을 했습니다.
남자친구는 배아현보다 다섯 살 연상이며 그녀의 음악 세계를 더욱 풍부하게 만드는 파트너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두 사람의 관계가 공개된 이후 대중의 반응은 놀라움과 축하가 섞여 있었습니다. 특히 배아현이 남자친구와 음악적으로 협력하며 서로를 지원하는 모습은 많은 팬들에게 긍정적인 영감을 주었습니다. 그녀는 한 인터뷰에서 제 음악이 더 깊어질 수 있었던 데는 남자친구의 도움이 컸다 며 고마움을 표현하기도 했습니다. 이러한 진솔한 태도는 그녀가 대중들에게 더욱 친근하게 다가가는 데 기여하고 있습니다. 배아현의 성공은 단순히 운이나 우연의 결과가 아닙니다. 그녀는 어린 시절부터 트로트 가수를 꿈꾸며 끊임없이 노력해왔습니다. 초등학교 시절 선생님의 권유로 트로트를 접하게 된 그녀는 중학생 때부터 본격적으로 가수의 길을 걷기 시작했습니다. 특히 고등학생 시절에는 수학여행조차 포기하고 제이티비씨 히든싱어 이에 출연해 주현미의 모창 능력자로 주목받으며 꿈을 구체화했습니다. 이후 여러 가요제에서 수상을 거듭하며 실력을 인정받았고 결국 이천십오 년 데뷔를 통해 트로트 가수로서의 첫발을 내디뎠습니다. 그녀의 대표적인 성공 요인은 독보적인 보컬 스타일과 꺾기 창법입니다. 배아현은 선배 가수들도 감탄할 만큼 뛰어난 꺾기 실력을 자랑하며 이를 통해 단번에 주목받는 가수가 되었습니다. 또한 고혹적인 음색과 높은 음역대를 소화하는 기본기까지 겸비해 그녀만의 독창적인 음악 세계를 구축했습니다. 특히 티비조선 미스트롯 삼에서 탑 칠 선에 오르며 실력을 다시 한번 입증했으며 이 과정에서 선배 가수들로부터 역대급 꺾기 창법이라는 찬사를 받았습니다. 대중들에게 사랑받는 배아현의 매력은 비단 음악적인 부분에만 국한되지 않습니다. 그녀는 무대 위에서 긴 생머리와 큰 키로 모델 같은 비주얼을 자랑하며 어떤 의상도 완벽히 소화하는 것으로도 유명합니다. 또한 그녀는 방송에서 보여주는 솔직하고 소탈한 모습으로 많은 이들에게 친근감을 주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인스타그램을 시작하며 팬들과의 소통을 강화하고 있으며 이런 소통 노력 또한 그녀의 인기를 유지하는 데 큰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배아현은 음악적 재능과 끊임없는 노력으로 큰 성공을 이루었으며 그녀의 진솔한 삶과 열정적인 활동은 대중들에게 많은 영감을 주고 있습니다. 그녀의 재산 공개와 남자친구 정체 공개는 단순히 화제성 있는 이야기에 그치지 않고 그녀의 인간적인 면모와 성장을 보여주는 중요한 계기가 되었습니다. 앞으로도 배아현이 어떤 음악과 이야기로 대중의 사랑을 받을지 기대가 모아지고 있습니다. 배아현의 성공 비결은 무엇일까? 가수 배아현이 오늘날의 성공을 이룰 수 있었던 데는 여러 가지 요인이 있습니다.
그녀의 경력을 자세히 살펴보면 성공의 비결은 단순히 운이나 재능에만 의존한 것이 아니라 철저한 노력, 끈기, 그리고 자신만의 강점을 개발한 결과임을 알 수 있습니다. 배아현의 성공을 이끈 핵심적인 비결을 다음과 같이 정리할 수 있습니다. 배아현은 어린 시절부터 트로트 가수가 되겠다는 명확한 목표를 설정하고 이를 이루기 위해 모든 노력을 기울였습니다. 초등학교 시절부터 트로트의 매력에 빠져 가수의 길을 걷기 시작했습니다. 중학생 시절부터 다양한 가요제에 참가해 실력을 쌓고 고등학교 시절에는 자신의 꿈을 이루기 위해 학업보다 경연 무대를 우선시하며 끊임없이 도전했습니다. 그녀의 열정은 단순히 꿈꾸는 데 그치지 않고 행동으로 이어졌습니다. 예를 들어 제이티비씨 히든싱어 이에 출연해 주현미의 모창을 성공적으로 선보이며 주목받기 시작했습니다. 배아현의 성공 비결 중 하나는 그녀의 탄탄한 기본기와 끊임없는 연습입니다. 꺾기 창법이라는 독창적인 기술은 하루아침에 만들어진 것이 아닙니다. 그녀는 꺾기를 자유자재로 구사할 수 있는 수준이 될 때까지 연습을 멈추지 않았습니다. 단순히 꺾기뿐만 아니라 높은 음역대와 고혹적인 음색을 완벽하게 소화하기 위해 보컬 트레이닝에 많은 시간을 투자했습니다. 기본기가 탄탄한 덕분에 어떤 무대에서도 흔들리지 않고 안정적인 공연을 보여줄 수 있었습니다. 배아현은 경연 프로그램이나 가요제에 꾸준히 도전하며 실패를 두려워하지 않는 자세로 성장했습니다. 그녀는 여러 대회에서 대상을 수상하며 재능을 입증했지만 그 과정에서 많은 어려움과 경쟁을 겪었습니다. 이천이십 년 에스비에스 트롯신이 떴다 이와 이천이십삼 년 미스트롯 삼와 같은 프로그램에서는 그녀의 도전 정신이 빛을 발했습니다. 경연 중 심사위원과 시청자들의 혹평이나 평가에 좌절하지 않고 오히려 이를 자신의 성장의 계기로 삼았습니다. 배아현의 성공은 단순히 재능에서 비롯된 것이 아닙니다. 그녀는 명확한 목표와 끊임없는 노력, 그리고 자신만의 개성을 통해 지금의 자리에 올랐습니다. 실패를 두려워하지 않는 도전 정신과 꾸준한 자기개발, 그리고 팬들과의 소통까지. 배아현의 이러한 태도와 자세는 단순히 트로트 팬들뿐 아니라 모든 사람들에게 큰 영감을 주고 있습니다. 배아현의 성공 스토리는 노력은 배신하지 않는다 는 교훈을 다시 한번 입증하며 앞으로 그녀가 보여줄 더 많은 가능성과 성취를 기대하게 만듭니다. 여러분, 오늘은 가수 배아현의 성공 비결과 그녀를 둘러싼 흥미로운 이야기를 함께 살펴보았습니다. 배아현은 자신만의 열정과 노력, 그리고 독창적인 매력으로 트로트계에서 확고한 입지를 다졌습니다. 그녀의 이야기는 단순히 화제성에 그치지 않고 끊임없이 도전하고 성장하는 삶의 자세를 우리에게 보여주었습니다. 이 영상을 시청하신 여러분도 배아현의 스토리를 통해 꿈을 향한 도전과 꾸준한 노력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느끼셨길 바랍니다.
혹시 지금 도전하고 있는 일이 있다면 포기하지 말고 끝까지 나아가세요. 성공은 분명히 노력하는 사람의 편입니다. 앞으로 배아현의 활동이 더욱 기대되듯 이 채널에서도 여러분께 더 좋은 콘텐츠로 보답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잊지 말아주세요. 다음에도 흥미롭고 감동적인 이야기를 들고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히 계세요.